제가 이제 요즘 세대가 워낙 음란에 막 가다 보니까 많이 넘어져요. 저도 많이 넘어졌습니다. 많이 넘어져요. 많이 넘어지고 막 뒤치락뒤치락 하는 과정 가운데 중심이 그 죄에 넘어졌을 때 죄에 머무르고 싶어서, 예를 들면 초반에는 열심히 싸워봐요. 하, 나 야구 동영상 또 봤네, 뭐 했네, 막 이렇게 막 청년들 저한테 상담 오는 분들, 또 어떤 분은 심한 경우는 막 실제 그 음행을 하는 뭐 그런 것들 막 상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저한테. 뭘 어떻게 해요? 돌이켜서 떠나야지. 근데 이분들이 그렇게 씨름하며 싸우다가 계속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주님께 나가겠습니다 나가는데 몇 번 나가다가 이걸 반복적으로 넘어지다 보니까 점점점 자기 경험이 경험상 안 되거든요. 이게 경험상, 진리가 아니라 경험상. 그래서 진리를 믿는 게 아니라, 진리를 믿고 계속 싸우는 게 아니라 이 경험에 따른 귀신이 주는 거짓말을 믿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냐? 하, 어차피 난 해도 안 돼. 그 남자분들, 특히 남자분들 제일 많이 속는 거. 남자니까 어쩔 수 없다. 그 몇 장 몇 절이에요. 그런 거 없단 말이에요. 거짓말을 막 거짓말을 막 하시 믿기 시작하면서 죄에 자기가 넘어지는 걸 슬슬슬 합리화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도 그 죄에 대한 핑계거리가 되면서 거기에 머물고 슬슬 즐기면서 하나님 관계 끊기고 단절되고 타락해가는 과정을 어, 많이 봅니다. 그러다가 이게 점점점 발전해서요, 막 연락이 오면 저한테 이래요. 자기가 하나님께 끊긴 것 같아요. 그럼 뭐 때문에 그러냐 물어보면 대부분 음란죄입니다. 음란죄. 어, 음란죄가 계속 반복해서 진다는 거예요. 돌이켜라. 너 천 번 졌어도 돌이켜라. 너 중심으로 다시 돌이켜 나가라. 주님 긍휼로 그거 나가라. 근데 경험으로 자기가 많이 해보니까 안 된대요. 자기는.
결단도 많이 해보고.
음, 자기는 안 된대요. 이거 남자 청년분들 많이 이거 공감하실 분도 있습니다. 지금 자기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청년은 나한테 와서 항상 그렇게 막 죄악에 빠지면 저한테 와요. 근데 저한테 요구하는 답이 있어요. 하나님 그래도 널 사랑하셔. 널 절대 버리지 않아. 전 절대 그렇게 안 말하거든요. 너 계속하면 너 지옥에 인마. 그렇게 <laughs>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이제 뭐냐면 사람이란 게 죄를 떠나야 되는데 죄에 머물고 있으면서도 예를 들어서 이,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막 계속 회개해야 된다고 얘기하니까 다른 애들은 그냥 어, 하나님 사랑이셔 괜찮아라고 그냥 내 죄성을 퉁쳐주고 죄성을 합리화시켜주는데 이런 부담스러운 애들 끝까지 아니라 그러니까 얘네한테 끝까지 달라붙어갖고 나 괜찮다고 얘기해줘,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아,
자기 죄를 인정해달라고 하는 그 악작 같은 요구가 죄성이 아주 본질, 아주 깊은 본질인데 그것도 모르고 계속 상담해달라고 모아달라고 하면서 요구하는 말이 자기가 죄를 그냥 떠나면 심플한 것인데 그걸 하지 않고 죄악 가운데 머물면서 나 이렇게 마음 어렵고 양심에 찔리지만 네가 괜찮다고 빨리 얘기하라 이거예요.
이 상담을 저도 수두룩하게 수년째 받아옵니다. 근데 이 지경이 놀랍게도요, 점점점 발전을 하면 이, 이, 이 떠나지 않고 죄에서 어떻게 되냐, 자기 지옥 갈 것 같다는 거 아예 확정해버린 사람도 있어요. 제 주변에. 너무 안타깝게 자기는 지옥이래요 그냥. 그래서 죄를 막 그냥 즐기고 살 귀신 잔뜩 들려갖고요. 또 어떤 분은 그 지경 직전까지 단계는 갑자기 부담스러운 말씀 드리면 꽂힙니다. 팍팍. 뭐가 꽂히냐? 여러분 히브리서 이런 데 보면 이런 말씀 혹시 들어보셨어요? 한번 하늘의 어, 능력, 비침을 비친 이후에 또 범죄하면은 얘는 다 회개 없다, 답 없다. 뭐 이런 말씀도 히브리서에 부담스럽게 두 군데나 나옵니다. 육 장, 십 장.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야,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다른 믿음에는 없고 그 믿음은 아, 강력한 믿음. 난 그래서 지옥 간대. 아니, 돌이켜라. 그래서 지옥 간대. 아니, 믿음을 돌이켜라. 근데 그 중심을 계속 얘기해 보면 죄를 떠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죄를 떠나고 싶지 않은 마음. 이 청년들의 씨름을 보면서 너무 아픈 거예요, 마음이. 하나님이 이 죄의 권세에서 건져주시려고 이미 십자가 다 이루시고 계속 초청하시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무한한 사랑이 그 넓이와 깊이가 측량할 수가 없을 정도인데 자기의 경험, 여러분 경험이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만약에 진리를 증거하지 않으면 여러분 잘못 믿으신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경험이 진리가 아니라고요. 진리가 진리입니다.
아멘.
여러분 온전히 믿음으로 그, 그 말씀 가운데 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경험 못 하신 거지, 여러분 경험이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경험해봤던 안 해봤던 진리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영원히 진리이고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많이 하시던 분들이 아, 나는, 나, 나도 젊었을 때 열정 있을 때 해봤는데 그거 안 돼. 죄송하지만 경험이 잘못되신 겁니다. 우리는 진리를 붙잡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입니다.